언약기도문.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영적 조직을 회복할 수 있도록 언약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는 나, 나의 것, 나의 미래 중심된 인생에서 빠져나오게 하시고 믿음에 굳게 서서 마귀와의 영적 싸움을 싸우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대신 싸우실 것이기에 두려워하지 않고 영적 조직을 갖추어 싸움을 준비하게 하소서. 주님이 원하시는 싸움을 싸울 준비를 하게 하소서. 영적 전쟁의 무기, 곧 복음의 말씀을 가지게 하소서. 이 싸움은 싸우기만 하면 이긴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소서. 내가 힘이 없으면 세상이 커 보이게 됨을 고백합니다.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눈으로 현장을 볼 수 있게 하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나라에 절대로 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싸우기 위해 한 걸음 움직이기만 해도 벌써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이 싸움에 여호와께서 선두로 행하시리라 확신합니다. 현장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말씀으로 무장할 때 절대 무너지지 않는 인생이 될 줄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흐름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보여지게 하소서. 말씀의 은혜를 받고 현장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앞서서 대적을 치시고 나를 구원하심으로 당연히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인간관계, 물질 문제, 자녀 문제, 그 어떤 문제에도 배후의 흑암부터 꺾는 영적 싸움을 하게 하소서. 흑암을 먼저 꺾을 때 전도의 역사가 일어나며 그 사람이 돌아오든 돌아오지 않든 이미 승리한 사실을 확신하게 하소서. 하나님, 승리가 보장되었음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싸움임을 고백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셔서 우리의 문제를 영원히 해결하시고 흑암을 꺾으신 사실을 믿습니다. 알고는 있지만 하나님을 진짜로는 믿지 않는 내 자신을 보게 하소서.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기신 것을 믿을 때 우리도 세상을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귀신을 쫓는 권능을 이미 주시고 우리를 파송하셨기에 이미 이긴 싸움임을 확신합니다. 승리가 보장된 싸움이라는 사실을 믿는 것이 최고의 전쟁 준비임을 고백합니다. 현장 다락방을 통해 승리의 깃발을 현장에 꽂게 하소서. 주님, 예배 성공을 통해 최고의 영적 전쟁 준비를 하게 하소서. 강단의 말씀이 내 것이 되게 하소서. 예배 드릴 때 우리의 가정과 자녀, 우리를 잡고 있는 모든 흑암은 이미 꺾였음을 확신합니다. 주님, 끝까지 싸울 수 있게 우리를 인도하소서. 사단이 발 앞에 무릎 꿇을 때까지 싸우게 하소서. 지역의 5가지 기초의 시스템을 세우게 하소서. 중직자들이 영적 사령관으로 서서 놓쳐버린 현장을 다시 회복하게 하소서. 인본주의에 빠지지 않고 끝까지 성령 인도를 받게 하소서. 주일 예배를 통해 영적 준비를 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현장에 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영적 싸움을 통해 나의 영안이 열리게 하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크신 것을 보게 하소서. 현장의 시간표를 보게 하사 복음을 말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소서. 이번 한 주간 영적 조직을 회복하여 영적 싸움에 승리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